안녕하세요. 라디오 서천 일구일구의 정소환 인사드립니다.
바야흐로 일 인 방송 전성시대. 여기 미디어와 손잡고 상생과 소통 두 마리 토끼를 한 번에 잡는 현장이 있다. 정부 삼 점 영 특별한 라디오 방송 속으로 지금 함께 찾아가 보자. 인구 육만 명의 지방 소도시 충남 서천. 서천은 풍요로운 자연과 따뜻한 인심으로 가득한 고장이다. 여기는 장항읍에 자리한 서천군 미디어 문화센터. 이곳에서는 매주 목요일 서천에 서천에 의한 서천을 위한 소식통 라디오 서천 일구일구가 방송된다.
라디오 서천 일구일구는 매주 목요일 열 시 반부터 열두 시까지 진행하는 어, 서천의 유일한 일자리 방송입니다. 어, 서천 군민들의 어, 지역 경제 소식과 함께 어, 군민들의 소리를 같이 담아서 일자리 정보와 함께 제공하는 방송인데요. 어, 저희가 일자리 종합센터일 때 시작했던 방송이 지금은 어, 서천군 지역순환경제센터라고 명칭이 바뀐 후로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드디어 생방송 시작! 지역 일자리 방송답게 방송 중 빼놓을 수 없는 것이 바로 따끈따끈한 일자리 정보다.
일자리 정보 알아보는 시간이죠. 어, 서천군 지역순환경제센터의 박성규 일자리 창출팀장님과 항상 전화 연결을 했었는데 오늘은 특별히 아 스튜디오에서 이렇게 뵙네요. 바로 인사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소환 씨.
네. 바쁘셨을 것 같아요.
매주 소개되는 일자리 정보, 그 효과는 꽤 쏠쏠하다.
어떻게 요즘 참 경기 어려운데 서천군은 혹시 상반기에는 그럼 대충 거의 상반기라고 봐야 되는데 유월까지면은 대략 어느 정도 취업이 됐을까요?
음, 현, 한 백오십여 명 정도 되지 않을까 저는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아, 원래 올해 목표가 몇 명이셨죠?
음, 삼백 명입니다.
어, 벌써 반 채우셨네요. 아유, 이 정도면 하반기에 거둔하시겠는데요?
라디오 서천 일구일구에서는 매주 생생한 지역 일자리 정보는 물론 지역 내 사회적 기업 소식과 경제 정보까지 다양하게 소개한다.
지고 후회하고 그래서 또 다시 먹는 게 아쉬움을 하지만 애써 경추를 혹은 바라보려고 하지 않았던
그런가 하면 서천 일구일구 라디오 또 하나의 역할은 지역민 소통 창구. 지역민의 소리 코너에서는 다양한 주제에 대해 군민의 목소리를 직접 듣고 사연 참여를 통해 지역민끼리 소통도 할 수 있다.
가장 큰 장점이 아, 직접 서천 군민들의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 방송이라고 생각합니다. 즉, 다른 어떤 라디오에서 볼 수 없는 소통이 되는 그런 방송이 되는 것 같아서 뭐 실제로 지역의 일자리까지 저희가 이제 취업 정보도 얘기하고 그분들의 고민이나 어, 그런 의견들을 직접 여기서 방송에서 얘기할 수 있어서 그게 저희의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사정이 이렇다 보니 이제는 고정 청취자나 애청자도 하나둘 늘고 있는 상황.
되게 익살스러운 캐릭터이기도 하고 조금 더 매력이 느껴졌습니다.
음, 어, 거기서 어떤 어, 역할로 나오는지 좀 궁금해집니다.
최근엔 어플리케이션까지 만들어져 다시 듣기도 가능. 국민들 반응도 뜨겁다.
우연하게 극장에 왔다가 어, 라디오 방송을 하는구나라고 이렇게 보게 되었는데 이제 매주 목요일마다 계속 듣고 있었어요. 그래서 그 이제 어떻게 듣나 이제 보고 이제 어플리케이션도 찾아보고 그다음에 이제 인터넷도 찾아보고 이제 서천의 일자리도 알아볼 수도 있고 그다음에 이제 좋은 영화 영화 소개도 어, 들을 수 있게 돼서 어, 좋은 방송이라고 생각합니다.
작은 스튜디오와 일 인 다역의 스태프들. 일주일에 한 번 방송이지만 쉴 새 없이 바쁘다. 지역의 목소리에 좀 더 귀를 기울이고 알찬 소식을 전하기 위해 애쓰고 있는데.
어, 열악한 지역이지만 이 서천에서 이 라디오 서천 천구백십구라는 어, 지역 방송을 통해서 서천 국민들이 실제적으로 일자리를 찾는 데 좀 도움을 받았으면 좋겠고요. 앞으로 좀 바람이 있다면 어, 지상파 방송으로, 주파, 주파수가 있는 지상파 방송으로 진행이 되기를 좀 소망하고 있고요. 또 그럼으로써 전 국민들이 어, 이 방송을 통해서 조금이나마 행복하고 어, 희망을 가질 수 있는 그러한 어, 라디오 방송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알찬 일자리 정보는 기본에 반가운 지역 소식과 정다운 이웃과의 소통까지. 이제는 인터넷 방송도 정부 삼 점 영이 함께해요.